이분은 전형적인 약자 마음이라 이런 일이 늘 발생하는 거예요. 항상 어떤 식으로든 자기 마음을 인정을 못해. 단호하게 나는 빨강색이에요, 나는 검정색이에요, 이걸 못하죠. 왜 그래? 두려워서. 항상 약자들이 그래. 그래서 우유부단한 거야. 결단력이 없는 거야. 쉬라고 했어. 근데 정말 쉽니까? 그랬더니 <laughs> 쉬는 마음을 보니까 너무 두려워. 쉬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뭐라고 말 바꿔요? 공직자가 급한 일 있으면 나와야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입으로는 나는 쉬라고 했다. 그렇지만 무슨 일 생기면 그때는 나 때문 아니야. 책임 회피하는 거죠. 약자 마음인 사람은 책임을 회피해요. 그래서 말 바꾸기를 그렇게 하는 거야. 이분이 일부러 말 바꾸기 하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무서워. 자기가 했던 말에 책임지는 게. 그래서 너 때문이야 이럴까 봐 두려우니까 그래도 출근 안 하는 게 어디냐 막 이러면서 근데 나는 쉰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알아서 근무를 잘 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의 약자 마음을 봐. 책임질 자세로 얘기하는지. 항상 지도자는, 강자는 단호하게 결정을 해줘야 아랫사람이 그거에 맞게 따라요. 그런데 또 그 후폭풍의 책임을 져야 돼. 그거 되게 어렵죠. 마음 공부를 할 때 제일 어려운 부분이 이거야. 자기 마음을 보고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갈등하고 쉬지도 못하고 못 쉬지도 못하는 이 마음을 보고. 근데 그 마음을 모르니까 이렇게 이상한 해프닝이 발생하는 거예요. 쉬어 해놓고 쉬지 마 이렇게 되는 거야. 극단적인 에고들은 항상 이렇죠. 쉬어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엉거주춤 표현하지 말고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쉽니다. 공식적으로는. 하지만 국가 비상사태나 문제가 생기면 즉각 나오고 나한테 보고해라. 모든 거를. 이렇게. 근데 약간 우스갯소리로 장난치듯이 하니까 아랫사람들이 받아들일 때 갈등하고 이게 애매모호해요. 에고들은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건 사실은 재밌고 알아서 할 것 같지만 에고들은 받아들일 때 어쩌라는 거지 이러기가 쉬워요. 단호하게 딱 결정해서 얘기해주는 리더의 태도가 필요한 거죠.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